네, 이번 소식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좀 공감을 하거든요. 요즘 현대인들 하루 종일 PC, 스마트폰 계속 이렇게 쳐다보느라 목이 아픈 분들이 참 많습니다. 목 디스크 환자가 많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대인들의 만성질환이 된 목 디스크, 저희가 좀 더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21세기 현대인들의 필수품 스마트폰. 버스나 지하철에서 스마트폰을 만지고 있는 모습은 이제 너무나도 익숙해진 풍경인데, 지루한 출근길과 피곤한 퇴근길을 지켜주는 스마트폰 사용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 척추에 무리를 주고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는가? 척추는 크게 목, 등, 허리 세 부위로 나눠지게 되는데, 이 세 부위 중 특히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목 부위에 디스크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현대인들의 고질병 목 디스크. 건강의 적신호라는 목 디스크란 무엇이며 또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 오늘 목 디스크의 모든 것을 알아보자. 목 디스크의 모든 것을 알아보기 위해 찾은 전문 병원. 각종 척추 관련 질환은 물론 특히 목 디스크 분야에 특화된 병원이라는데, 대학병원급의 진료로 환자들의 척추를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있다는 이곳. 교과서적인 치료, 치료의 기준이 되는 병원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다고.
저희 병원은 척추관절 1등 병원이 되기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병원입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저희 병원의 이름에 걸맞게 21세기에 치료를 정말 잘하는 병원이 되기 위해서 저희 의료진들과 모든 직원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척추관절 질환에 일가견이 있다는 안규상 원장. 그에게 국민병으로 떠오른 목디스크의 모든 것을 들어봤다.
현대시대의 스마트폰, 컴퓨터, 그리고 인터넷 게임 등 목을 숙이는 자세가 늘어남에 따라 일자목 그리고 자라목 증후군 같은 질환이 생기고 퇴행성 변화에 의해서 목 디스크로 전개가 되는데, 초기 증상으로는 목 주위 뻐근함, 팔저림감, 그리고 통증이 유발될 수 있으며 심하게 올 때는 전신마비까지 초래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초기 가벼운 증상, 왔을 때 단순 방사선 촬영에서 일자목 내지는 자라목 형태만 발견되어도 초기 치료에 집중했을 때 거의 완치될 수 있는 상태로 갈 수 있으며, 목 경우에 있어서는 대부분 수술로 가지 않고 비수술로 치료가 가능한 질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흔히 뒷목 부분의 통증을 유발하는 목 디스크는 평상시에 잘못된 자세로 인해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데, 대부분의 디스크 환자들이 수술적 치료를 떠올려 치료를 미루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 목 디스크 진단을 받은 환자 중 90% 이상이 수술적 치료가 아닌 비수술적 치료로 통증을 완화할 수 있다고.
초기 급성 근육 경직으로 오는 근육 관련 증상은 가벼운 안정만 해도 호전이 되고, 병원에서 재활, 물리치료, 도수치료, 운동치료 등 약물치료만으로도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신경압박 소견이 동반된 경우는 경막외 신경차단 주사치료, 척추 후관절 신경절 주사치료, 그리고 국소 압통점 통증치료를 하게 되면 대부분 증상이 호전됩니다. 그래도 호전이 안 되는 경우는 디스크 내 열 응고술이라든지 신경성형술 등의 시술이 필요할 수 있으며, 그렇게 해도 안 되는 경우는 수술적 치료가 시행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척추수술 대부분은 허리 수술이 대부분이고, 경추는 수술로 이어지는 경우가 허리보다는 빈도가 떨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모든 병이 그렇듯 조기 치료가 중요하다는 목 디스크. 이곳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수술적 치료와 비수술적 치료를 권하고 있다는데, 특히 경막외 신경성형술이라는 비수술적 치료가 특화되어 있다는 이곳. 경막외 신경성형술이란 무엇이고 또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을까?
방사선 영상장치를 보면서 척수를 둘러싼 보호막을 경막과 척추관 사이 공간인 경막외강에 정밀한 특수 바늘을 이용하여 치료약물을 주입하고 부어있는 신경부종을 가라앉혀주고 신경의 염증을 해결할 수 있으며, 섬유화 및 유착을 녹여주어 신경의 긴장도를 완화시켜주는 시술입니다. 이 시술은 전신 마취를 하지 않고 국소 마취 하에서 시행되고 피부 절개를 하지 않고 바늘을 삽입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흉터가 없고 빠른 시간 안에 통증이 호전되며 회복할 수 있는 시간도 짧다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목의 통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방치하면 더욱더 큰 통증을 유발하며 다른 부위들에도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이 문제라는 목 디스크.
그렇다면 목 디스크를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나쁜 자세에서 오는 그런 생활 습관이 목 디스크의 제일 많은 또 중요한 원인이 되므로 목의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가급적 컴퓨터, 스마트폰 보는 시간을 줄이고 가급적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자주 목을 강화하는 운동이라든지 스트레칭을 해주고 낮은 자세로 모니터를 보든지 어깨가 숙여지면서 목이 튀어나오는 그런 자세는 좋지 않은 자세이므로 삼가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디스크 환자들이 부담 갖지 않고 하루빨리 병원을 찾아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을 선택할 것을 권장하는 안규상 원장. 마지막으로 목 디스크 환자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
올바른 생활 습관, 경추질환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지식만으로도 충분하게 경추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경추질환에 대한 치료도 허리질환에 비해 수술로 가는 빈도가 작기 때문에 대부분 비수술적 치료로 증상이 다 완쾌될 수 있는 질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이 뻐근하다거나 양어깨의 압박감, 팔저림 증상이 있어도 수술로 가는 경우가 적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을 찾아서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 후에 치료를 빨리 하는 게 최선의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젠 감기만큼 흔한 질환이 되어버린 목 디스크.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말고 전문 병원을 찾아 정확한 치료법으로 찌릿찌릿 괴롭혔던 디스크 질환과 영영 이별하고 건강한 삶을 다시금 되찾아보는 건 어떨까?
목 디스크 하면 어르신들이 많이 걸릴 거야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요. 요즘은 젊은 분들이 이 스마트폰 때문에 많이 목 디스크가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 가급적이면 좀 스마트폰 사용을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바른 자세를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